정우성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병화일간으로 태양처럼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지닙니다. 명랑하고 열정적이며 강한 추진력과 자신감을 가진 리더형입니다. 진토와 축토가 강하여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가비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이일 갑목일간으로 성장과 조화, 창조적 성향을 가진 에너지를 지닙니다. 뿌리를 내리는 나무처럼 자신만의 주관이 강하고 독립적인 성격을 보입니다. 해수 에너지가 강하여 감수성과 인내력이 뛰어납니다. 문가비의 갑목과 정우성의 병화는 상생관계입니다. 나무는 불을 살려주는 역할을 하며 이 관계는 서로의 에너지를 보완하는 조화를 뜻합니다. 문가비는 정우성에게 창의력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고, 정우성은 문가비에게 안정감과 따뜻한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가비의 해수와 정우성의 축토는 사소한 의견 충돌이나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관계입니다. 이는 작은 일에도 신중한 대화와 배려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문가비는 독립적이고 자신의 세계를 중요시하며 창조적이고 감정적으로 풍부한 성격입니다. 정우성은 열정적이고 대범하며 현실적이면서도 깊은 책임감을 가진 성격입니다. 문가비의 감정적 민감성과 정우성의 논리적 접근이 간혹 부딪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우성이 리드하는 성향이 강할수록 문가비의 독립성을 존중하지 못하면 갈등이 생길 수 있고, 감정적 교류와 의사소통의 균형이 필요합니다.